할렐루야. 오늘도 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행복한 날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네 자리를 정돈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사람에 따라서 주변을 잘 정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일들을 장황하게 벌여놓고 뒷수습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러 가지 일들을 또 계획적으로 잘 정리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는, 해결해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일을 훌륭하게 해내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본문은 베드로가 전도 여행 중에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갔을 때 일어난 일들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나게 되자 수많은 성도들이 디아스포라, 즉 흩어진 유대인으로서 각 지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흩어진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그곳에 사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제자들에게 주어진 막중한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룻다에는 팔 년 동안이나 침상에서, 침상에만 누워있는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마 거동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주변에 많은 물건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한 팔 년 동안이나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하니 악취도 심했을 뿐만 아니라 주변이 정돈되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 상황에 있는 애니아를 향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돈이라고 하는 말을 사전적 정의로 보면 어지럽게 흩어진 것을 규모 있게 고쳐놓거나 가지런히 바로잡아 정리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스트론리오인데 그 뜻은 무엇이냐면 깔다 혹은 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본문의 상황에 맞추어서 의역을 해보게 되면 어지럽게 되어 있는 침상과 그 주변을 정리하여 다시 깔아라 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좀 더 영적인 의미로 보면 같은 단어가 예루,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옷을 벗어서 길에 깔았다라고 하는 할 때 사용되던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어떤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라고 할 때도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복잡하게 얽혀져 있고 난마처럼 얽혀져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견디기 힘들게 만드는 그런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의 정신적이고 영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삶의 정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욕망에 따라 살던 삶을 정리하고 오직 주를 따르며 주를 위해서 그리고 주를 향하여 살아가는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신실하게 따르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삶의 조각조각들이 파편처럼 흩어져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분주한 삶을 살아가지만 영혼은 꽉 찬 기쁨으로 살게 되는 것보다는 공허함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춰서 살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시 정돈해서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대로가, 우리 영혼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정결하게 하셔서 우리의 욕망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오직 주님을 향하는 그런 발걸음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어, 예수를 믿기 전에는 어, 많은 친구들이 있었는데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일에 열중하다 보니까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내가 멀리하지 않았지만 어, 친구들이, 예, 믿지 않는 친구들이 많이 멀어진 것을 발견하고 어, 소스라치게 놀라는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를 향하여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바쁜 것이 좋다라고 말하는 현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위해서 바쁘게 살아가는지를 잘 깨닫지 못합니다. 그저 흩어져 있는 많은 일들을 감당하느라 기진맥진해 있는 우리들의 모습, 다시 우리의 자리를 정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깨달아 오직 푯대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곳을 향하여서 오늘도 거룩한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